그날 바람은 유난히 차가웠고 딸의 눈빛은 내가 알던 것이 아니었다. 엄마, 아빠, 이젠 정말 편안하게 쉬세요. 그 말과 함께 등 뒤로 느껴진 차가운 손길, 그리고 허공으로 몸이 내던져지는 아찔한 순간. 그게 꿈이었을까? 아니면 현실의 가장 잔인한 장난이었을까? 내 심장은 마치 낡은 시계추처럼 멈출 줄 모르고 요동쳤다. 우리는 왜 이 절벽 끝에 서 있었을까? 그리고 딸은 왜 우리를 밀었을까? 그 순간이 마치 영원처럼 느껴졌다. 몸이 공중으로 떠올라 아래로 곤두박질 치는 동안 내 머릿속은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가는 기억들로 가득 찼다. 내가 평생을 바쳐 사랑하고 키웠던 딸, 하나. 그 아이가 우리를 이 낭떠러지 끝으로 몰고 왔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다. 땅에 부딪히는 충격은 상상 이상이었다. 온몸의 뼈마디가 부러지는 듯한 고통이 순식간에 나를 덮쳤다. 나는 비명조차 지를 수 없었다. 남편의 희미한 신음소리가 들렸고 나는 본능적으로 그에게 손을 뻗었다. 우리는 기적적으로 서로에게 닿았고 절벽 아래 덤불 속에 몸을 뉘었다. 아직 숨이 붙어 있다는 것을 확인한 순간 남편은 내 귀에 대고 속삭였다. 여보, 죽은 척해요. 제발. 그 목소리에는 내가 평생 들어본 적 없는 절박함이 담겨 있었다. 나는 그의 말을 따랐다. 눈을 감고 숨을 참고 온몸의 근육을 이완시켜 죽은 듯이 보이려 했었다. 핏물과 흙탕물이 뒤섞인 차가운 바닥에 누워 있는데 위에서 들려오는 목소리가 나의 모든 감각을 마비시켰다. 하나의 목소리였다. 민준아, 정말 끝난 거지. 아무도 못 찾겠지. 이 깊은 곳에 떨어졌는데. 하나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그 속에는 이상한 안도감이 섞여 있었다. 걱정 마, 하나. 완벽해. 이 정도 높이에서 떨어졌으면 절대 살아남을 수 없어. 게다가 여기는 사람들의 발길이 닿지 않는 곳이야. 단순 사고로 처리될 거야. 사위 민준의 목소리는 더 침착하고 확신에 차 있었다. 나는 남편과 함께 덤불 속에 몸을 숨긴 채 그들의 대화를 들었다. 그들은 우리가 죽었다고 확신하며 우리의 죽음을 어떻게 위장할지에 대해 논의했다. 보험금, 유산, 그리고 우리의 재산에 대한 구체적인 액수까지 거론하는 것을 들으니 내 심장은 칼로 도려내는 듯 아팠다. 그들의 대화는 마치 나를 향한 날카로운 칼날 같았다.
나는 움직일 수도 소리낼 수도 없었다. 남편은 내 손을 꼭 잡고 있었고 그의 손에서도 떨림이 느껴졌다. 우리는 서로에게 의지하며 그 악몽 같은 순간을 견뎌냈다. 나는 지난 몇 달간의 일들이 스쳐 지나갔다. 마치 퍼즐 조각처럼 하나하나 맞춰졌다. 그 모든 것이 치밀한 계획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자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 처음엔 사소한 부탁으로 시작되었다. 딸 하나와 사위 민주는 사업이 어렵다며 돈을 빌려달라고 했다. 우리는 자식들을 위해 아낌없이 주었다. 가진 것이라곤 이 집 한 채뿐이었지만 딸이 부탁하는 일이라면 뭐든 들어주고 싶었다. 그러나 그들의 요구는 점점 대담해졌다. 유언장을 수정해달라고 했고 모든 재산의 금융 위임을 요구했다. 그리고 급기야는 우리가 살던 집을 팔아 큰 돈을 마련해달라고 졸랐다. 엄마, 아빠, 저희가 지금 투자하는 사업이 정말 대박 날 거예요. 이 집 팔아서 종잣돈 좀 보태주시면 저희가 나중에 다 갚고 훨씬 더 좋은 집 사드릴게요. 하나의 목소리는 항상 애원조였고 그 눈빛은 늘 간절했다. 나는 그 눈빛을 볼 때마다 마음이 약해졌다. 남편은 처음에는 망설였다. 평생 모은 재산이고 우리 노후의 전부였기 때문이다. 하지만 하나가 매일같이 찾아와 애원하고 심지어는 협박까지 하자 우리는 결국 무너졌다. 아빠, 엄마가 저희를 안 도와주시면 저희는 정말 파산할 거예요. 애들은 어떻게 해요? 저희 다 죽으라는 소리예요. 하나의 말은 마치 비수처럼 우리 가슴을 찔렀다. 아이들을 볼모로 삼는 하나를 보며 나는 좌절했다. 남편은 묵묵히 서류에 서명했고 나는 그의 손이 떨리는 것을 보았다. 그 서류는 우리의 모든 것을 넘겨주는 종이었다. 그뿐만이 아니었다. 그들은 우리에게 값비싼 생명보험에 가입할 것을 강요했다. 요즘 세상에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잖아요. 저희도 혹시 모를 일에 대비해야죠. 저희가 보험료 다 내드릴게요. 그들은 너무나 자연스럽게 말했다. 나는 순진하게도 그들의 효심이라고 생각했다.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그 모든 것이 이 순간을 위한 철저한 준비였던 것이다. 남편은 유난히 힘들어했다. 그의 얼굴에는 늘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다. 나는 남편의 마음을 알 것 같았다.
20해 전 우리의 큰아들 민수가 갑작스러운 사고로 죽었을 때의 일이었다. 민수는 절벽에서 떨어져 죽었다고 했다. 경찰은 단순 사고사로 처리했지만 남편은 달랐다. 그는 민수의 죽음을 직감적으로 의심했고 나중에 진실을 알게 되었다고 했다. 그날의 기억은 나에게도 고통스러웠지만 남편에게는 더욱 잔인한 상처로 남아 있었다. 민수는 하나와 유독 사이가 좋지 않았다. 어릴 때부터 경쟁심이 강했고 특히 유산 문제에 대해서는 자주 다투었다. 민수가 죽기 전 날에도 하나와 크게 싸웠다는 이야기를 들었다. 그때 나는 그저 남매 간의 흔한 다툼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남편은 달랐다. 그는 민수의 죽음을 겪고 나서 며칠 밤낮을 괴로워하며 울부짖었다. 그리고 어느 날 밤 그는 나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았다. 여보, 민수가 사고로 죽은 게 아니야. 하나가 밀었어. 내가 봤어. 멀리서 희미하게. 내가 제때 가지 못해서 민수를 살리지 못했어. 하나가 민수를 밀었어. 남편의 목소리는 절규에 가까웠다. 그는 온몸을 떨며 오열했다. 나는 그의 말을 믿을 수 없었다. 내 딸이, 착하고 순종적이었던 내 딸이 오빠를 밀어 죽였다니. 그것은 내가 상상할 수 있는 가장 끔찍한 일이었다. 남편은 하나를 감쌌다. 우리가 하나를 감싸주지 않으면 하나는 모든 것을 잃게 될 거야. 우리 가족은 풍비박산 날 거라고. 민수의 죽음은 사고로 마무리하는 게 모두를 위한 일이야. 제발, 여보, 제발 이 일을 묻어두자. 남편은 그날 이후로 하나의 행동에 대해 깊은 죄책감을 가지고 살았다. 그는 침묵의 공범이 되었고 그 침묵은 그의 삶을 갉아먹었다. 나는 남편의 고통을 알았지만 나 역시 진실을 외면했다. 내 딸이 살인자라는 것을 받아들일 수 없었다. 우리는 모두 침묵했다. 그 침묵은 우리 가족의 깊은 병이 되었다. 그 침묵의 대가는 너무나 잔인했다. 그 침묵이 오늘날 우리가 절벽 아래에 누워 죽음을 위장하게 만든 것이다. 하나와 민준의 대화는 계속되었다. 그들은 우리의 시신을 처리할 방법에 대해, 그리고 그들의 빚을 갚고 새로운 삶을 시작할 꿈에 대해 이야기했다. 그들의 목소리에서 죄책감이나 슬픔은 찾아볼 수 없었다. 오직 탐욕과 이기심만이 가득했다. 나는 이를 악물고 눈물을 참았다. 내 눈에서 흐르는 피와 땀이 섞여 내 뺨을 타고 흘러내렸다.
몇 분, 몇 시간처럼 느껴지는 시간이 흘렀다. 그들의 목소리가 멀어지는 것을 느꼈다. 그들이 떠났다고 확신한 순간 남편은 다시 내 귀에 속삭였다. 여보, 괜찮아요. 우리가 살아야 해. 이대로 죽을 순 없어. 그의 목소리는 희미했지만 그 속에는 강한 의지가 담겨 있었다. 우리는 움직일 수 없었다. 온몸의 뼈가 부러진 듯했고 상처에서 피가 쉴 새 없이 흘러나왔다. 하지만 우리는 살아있었다. 휴대폰이 생각났다. 항상 남편 주머니에 녹음 기능이 켜져 있었다. 남편은 잊지 않고 늘 중요한 대화는 녹음하는 습관이 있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우리는 그들에게 우리의 모든 것을 빼앗길 때도 녹음기를 켜놓았다. 그들의 모든 악행과 우리의 절망이 그 작은 기기 안에 고스란히 담겨 있을 것이었다. 그날 밤은 지옥 같았다. 추위와 고통, 그리고 딸에게 배신당했다는 절망감이 우리를 덮쳤다. 우리는 서로의 체온에 의지하며 밤을 지새웠다. 다음 날 아침, 멀리서 희미한 소리가 들려왔다. 구조되었다. 누군가 우리가 추락한 것을 본 것 같았다. 구조대원들이 우리를 발견했을 때 우리는 거의 의식을 잃을 지경이었다. 그들은 우리의 상태를 보고 경악했다. 병원으로 옮겨진 우리는 중환자실에 입원했다. 남편은 갈비뼈가 부러지고 폐에 손상을 입었으며 나는 다리와 팔이 여러 군데 골절되었다. 그러나 우리는 살아남았다. 기적 같은 일이었다. 며칠 후 우리는 조금씩 의식을 되찾았다. 정신이 들자마자 남편은 나에게 휴대폰을 확인해 달라고 했다. 간신히 손을 뻗어 그의 주머니에 있던 휴대폰을 꺼냈다. 다행히 휴대폰은 파손되지 않았고 녹음 기능은 여전히 작동하고 있었다. 그들의 대화, 우리의 고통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담당 간호사는 우리의 상처와 사건 경위를 듣고 의아한 표정을 지었다. 추락 사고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명백한 타살의 흔적이 있었다. 그리고 우리가 의식을 잃은 척하며 들었던 딸과 사위의 대화는 간호사에게도 충격적이었다. 간호사는 즉시 경찰에 신고했고 경찰이 병원으로 찾아왔다.
우리는 녹음된 파일을 경찰에게 넘겨주었다. 경찰은 즉시 수사에 착수했다. 녹음 파일은 결정적인 증거가 되었다. 그들은 우리의 진술을 토대로 하나와 민준을 용의자로 지목했다. 그리고 이전에 우리가 금융위임 서류에 서명하고 보험에 가입한 모든 기록들을 조사하기 시작했다. 그들의 광범위한 조사 끝에 하나와 민준의 거액의 빚이 드러났다. 그들은 도박과 무리한 투자로 막대한 빚을 지고 있었고 그 빚을 갚기 위해 우리를 살해하려 했던 것이다. 경찰은 하나와 민준을 병원에서 체포했다. 그들은 우리가 살아있다는 사실에 경악했고 체포되는 과정에서 서로에게 책임을 전가하며 비난했다. 네가 먼저 이런 계획을 세웠잖아. 내가 부모님한테 돈 달라고 조르지 않았어. 민준이 소리치자 하나는 아니야. 오빠가 유산에 눈독 들이고 부모님을 없애자고 했잖아. 라고 맞받아쳤다. 그들의 비난은 경찰에게 자신들의 죄를 입증하는 또 다른 증거가 되었다. 그들은 체포되었다. 경찰 조사 과정에서 남편은 20년 전 아들 민수의 죽음에 대한 진실을 털어놓았다. 남편의 고백은 나에게도 큰 충격이었다. 나는 그때까지 남편이 하나의 죄를 덮으려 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지만 그가 직접 나서서 밝힐 줄은 몰랐다. 그는 괴로워하며 민수가 어떻게 죽었는지, 하나가 어떻게 그를 밀었는지, 그리고 자신이 어떻게 침묵하게 되었는지 상세하게 진술했다. 그에게는 너무나 힘든 고백이었지만 그는 더 이상 침묵할 수 없다고 했다. 그의 용기 있는 고백은 하나의 과거 범죄를 밝혀내는 결정적인 단서가 되었다. 수사는 빠르게 진행되었고 곧 재판이 시작되었다. 법정은 사람들로 가득 찼다. 기자들과 호기심에 찬 방청객들, 그리고 우리 가족의 비극을 지켜보러 온 사람들로 북적였다. 하나와 민주는 피고인석에 앉아 고개를 숙이고 있었다. 나는 그들의 얼굴을 똑바로 바라볼 수 없었다. 내 딸, 내 사위. 그들은 더 이상 내가 알던 사람이 아니었다. 검사는 우리의 녹음 파일과 재정 기록, 그리고 남편의 진술을 증거로 제시했다. 20년 전 민수의 죽음까지 재조사되었고 결국 하나의 살인죄가 드러났다. 법정은 충격에 휩싸였다. 딸이 오빠를 살해하고 20년 후에 부모까지 살해하려 했다는 사실은 모두를 경악하게 만들었다. 나는 법정에서 모든 진실이 밝혀지는 것을 지켜보며 오열했다.
남편도 고개를 숙인 채 눈물을 흘렸다. 그의 침묵이 20년 동안 우리 가족에게 얼마나 큰 상처를 남겼는지 그 고통의 무게가 이제야 온전히 드러나는 순간이었다. 재판은 길고 고통스러웠다. 매번 법정에 설 때마다 우리는 딸과 사위의 잔인한 모습을 다시 마주해야 했다. 그들은 마지막까지 자신들의 죄를 인정하지 않고 변명하기 바빴다. 하지만 증거는 너무나 명백했다. 모든 증거와 증언은 그들이 계획적인 살인을 저질렀다는 것을 가리켰다. 그리고 마침내 판결이 내려졌다. 판사는 엄숙한 목소리로 판결을 낭독했다. 피고인 하나와 민주는 20년 전에 계획적인 살인과 부모에 대한 살인 미수 혐의가 모두 인정된다. 이들의 죄는 인간의 기본적인 도리를 저버린 반인륜적인 범죄이며 그 죄질이 매우 불량하다. 따라서 피고인 하나와 민준에게 각각 30년의 징역형을 선고한다. 가석방은 불허한다. 30년. 그들은 젊은 나이에 긴 세월을 감옥에서 보내야 할 것이다. 나는 그 순간 아무런 감정도 느낄 수 없었다. 기쁨도 슬픔도 아닌 공허함만이 나를 감쌌다. 정의가 실현되었지만 우리는 모든 것을 잃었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았다. 딸은 감옥으로 갔고 아들은 이미 오래전에 우리의 곁을 떠났다. 우리 가족은 산산조각 났다. 우리는 오랜 시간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다. 몸의 상처는 서서히 아물었지만 마음의 상처는 쉽게 치유되지 않았다. 매일 밤 악몽에 시달렸고 우리의 삶은 완전히 바뀌었다. 우리는 우리가 살던 낡은 집을 팔았다. 그 집은 더 이상 우리에게 안식처가 아니었다. 모든 추억이 얼룩져 버린 곳에서 우리는 살 수 없었다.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고 싶었다. 우리는 우리의 새로운 보금자리를 마련했고 그곳에서 조용히 살아가기 시작했다. 재판 과정에서 하나에게 두 아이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하나가 감옥에 가는 바람에 아이들은 고아가 될 위기에 처했다. 나는 망설이지 않았다. 우리는 그 아이들을 돌봐야 했다. 비록 그들의 엄마가 우리에게 끔찍한 짓을 저질렀지만 아이들은 아무 죄가 없었다. 그들은 우리의 피부티였다. 우리는 입양 절차를 밟아 두 손주를 우리의 호적에 올렸다. 손주들은 우리의 삶에 새로운 빛을 가져다 주었다. 그들의 순수하고 해맑은 웃음소리는 우리의 굳게 닫혔던 마음을 조금씩 열어주었다.
우리는 그들에게 세상의 모든 사랑을 주었고 그들은 우리에게 삶의 의미를 되찾아 주었다. 우리는 함께 공원을 걷고 맛있는 음식을 해먹고 옛날 이야기를 해주었다. 손주들의 존재는 우리가 겪었던 끔찍한 고통을 잊게 해주지는 못했지만 그 고통을 견딜 힘을 주었다. 물론 쉽지 않았다. 우리는 여전히 밤마다 악몽에 시달렸고 몸의 통증도 가시지 않았다. 물리치료와 정신과 치료를 병행하며 긴 치유의 과정을 거쳐야 했다. 하지만 우리는 혼자가 아니었다. 남편과 나는 서로에게 의지했고 이제는 사랑스러운 손주들이 우리 곁에 있었다. 남편은 20년 동안 짊어졌던 침묵의 짐을 벗어던졌다. 그는 매일 밤 잠들기 전 아들 민수의 사진을 보며 혼잣말을 했다. 민수야, 이제야 진실이 밝혀졌어. 아빠가 너무 늦었지. 미안하다. 그는 더 이상 침묵하지 않았다. 우리는 이 모든 비극이 탐욕과 침묵에서 시작되었다는 것을 깨달았다. 딸의 탐욕이 두 번의 살인을 계획하게 했고 우리의 침묵이 그 탐욕을 키웠다. 만약 우리가 20년 전에 용기를 내어 진실을 밝히고 하나에게 책임을 물었다면 민수는 살아 있었을지도 모른다. 그리고 우리는 이런 비극을 겪지 않았을 것이다. 하지만 지나간 일은 되돌릴 수 없었다. 우리는 과거의 실수에서 배우고 앞으로 나아가야 했다. 나는 이제 매일 아침 창밖을 바라보며 새로운 하루를 맞이한다. 비록 몸과 마음에 지울 수 없는 상처가 남아있지만 우리는 희망을 가지고 살아간다. 사랑하는 가족이 곁에 있고 우리는 서로에게 의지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간다. 우리의 이야기는 비극으로 시작되었지만 진실과 용기로 새로운 희망을 찾아가는 이야기이다. 우리는 우리가 겪은 모든 시련을 통해 더 강해졌고 더 지혜로워졌다. 그리고 이젠 누구에게도 침묵하지 않을 것이다. 우리가 겪었던 고통이 다른 이들에게는 교훈이 되기를 바라며 우리는 사랑과 진실을 전하는 삶을 살 것이다. 우리의 삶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우리는 여전히 치유 중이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사랑하며 살아갈 것이다. 이 잔인한 세상 속에서 우리는 희망을 붙잡고 살아가야 한다. 그것이 우리가 배운 가장 소중한 교훈이다.